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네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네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야훼께 비옵니다. 우리 임금이 곤경에서 기도하거든 야곱의 하나님 야훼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지켜주소서. 성소로부터 임금에게 도움을 내리시고 시온산에서 임금을 붙들어 주소서. 임금이 바치는 예물을 마음에 두시고 드리는 번제를 달게 받아주소서. 임금의 계획을 이루어 주시고 그의 소원 그대로 채워주소서. 임금의 승리를 소리 높여 기뻐하고 하나님 이름으로 깃발 높이 지키리니 야훼여, 우리 임금의 모든 청원을 들어주소서. 이제는 알았습니다. 야훼께서 기름 부으신 임금에게 승리 주심을, 그 거룩한 하늘에서 그의 기도 들으시고 오른손 힘차게 뻗어 승리 주심을. 누구는 병거를 믿고 또 누구는 기마를 믿지만 우리만은 우리 하나님 야훼의 이름을 믿사옵니다. 이 사람들은 휘청거려 쓰러지겠지만 우리는 꿋꿋이 선 채 넘어지지 않사옵니다. 야훼여, 우리 임금에게 승리를 주소서. 우리가 부르짖을 때에 들으소서.
어, 시편 이십 편과 이십일 편은 기름 부음 받은 왕에 대한 시편으로 이십 편이 승리에 대한 간구로 끝나고 이십일 편이 응답하심에 대한 감사와 찬양으로 이어지면서 한 세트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 시편은 전쟁에 나가는 왕과 군사들을 위해 백성들이 드리는 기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는 두려움과 긴장감 속에서 드리는 절박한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쟁에서 지면 단순히 왕과 군인들만 목숨을 잃는 것이 아니라 모든 백성이 노예로 팔려가고 이제 엄청난 고난을 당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시편 이십 편의 구조를 보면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 왕을 위해서 백성들이 기도하는 부분이고 육 절에서 팔 절까지는 제사장이 대표로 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구 절은 다시 백성들이 함께 하는 말입니다. 먼저 일 절을 보면 환난 날, 전쟁의 상황을 말하죠. 다윗은 이미 수많은 환난 속에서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심을 경험했습니다. 또다시 커다란 전쟁을 앞에 두고 다윗을 위하여 백성들이 기도하는 것이죠. 이 절 삼 절을 보면 전쟁터로 나가는 왕을 위해 기도하는데 전쟁터에서 전투 중에 도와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성소에서 도와주시고 소제를 기억하시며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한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전쟁에서 이기고 지는 것은 전쟁터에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소에서 전쟁의 승패가 결정됩니다. 우리의 삶은 전쟁의 연속이죠. 수많은 전투들을 치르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 전투의 승패는 우리의 삶의 그 자리에서, 전쟁터에서 결정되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그 자리에서 우리의 승리가 결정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예배할 때 우리는 승리를 소유하게 됩니다. 반대로 우리의 예배가 무너지고 말씀과 멀어지고 기도하지 않을 때 우리의 모든 전투는 패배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사 절 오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너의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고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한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너무나도 달콤한 기도죠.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고 우리가 계획한 대로 모든 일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얼마나 어리석고 연약한지, 우리 안에 얼마나 헛된 욕심들이 많이 있는지, 악한 계획들로 가득 차 있는지 하나님께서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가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을 다 이루어 주시지는 않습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아주 위험한 칼을 가지고 놀고 싶다고 뗐을 때 부모가 절대 칼을 아이에게 쥐어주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지금 여기에서 왕을 위해 이와 같은 기도를 드리는 것은 이 절 삼 절에서 이미 왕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하는 자는 하나님을 참으로 사랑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나의 소원이 되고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을 나도 미워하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구하게 됩니다. 이미 왕은 하나님과 한 뜻이고 한 마음이고 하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왕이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게 하소서라는 기도가 곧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소서라는 기도가 되는 것이죠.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과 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이 내 뜻이 되고 하나님의 소원이 내 소원이 되어서 우리의 간절한 소원과 기도를 하나님께서 모두 이루어 주시는 그 복된 경험들로 가득 차게 되길 바랍니다.
육 절부터 팔 절을 보면 이제 백성들의 기도에 대해 제사장이 화답합니다. 육 절에 그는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 받은 왕을 구원하신 줄을 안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거룩한 하늘에서 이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을 안다고 말합니다. 칠 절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전쟁을 앞두고 무기가 얼마나 있나, 전력이 어떻고 전략이 어떤가를 살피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우리가 가진 것, 힘과 능력과 지혜가 아니라 오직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그 신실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우리에게 이런 좋은 무기가 있다, 이런 좋은 군대가 있다, 이것을 자랑하지 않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이름이 있다 라고 자랑합니다. 그래서 팔 절에 자기 자신을 자랑하는 세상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게 되지만 하나님을 자랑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은 일어나 바로 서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구 절에서 제사장의 말을 들은 백성들은 확신 안에서 한 목소리로 힘차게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전쟁을 앞둔 다윗과 그 군대를 위하여서 백성들이 이와 같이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셔서 승리를 주실 것을 확신하며 나아갔듯이 우리가 전쟁을 앞두고 전쟁 같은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면서 이 기도로 나아갈 때 우리의 전쟁을 지휘하시고 맨 앞에서 용감하게 싸우시는 우리의 모든 적군들을 물리치시는 우리의 왕을 우리는 바라봐야 합니다. 바로 승리의 주 예수 그리스도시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 절박하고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셔서 우리의 왕에게 영광스러운 승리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 앞에 있는 이 전쟁의 승패는 내가 얼마나 잘 싸우느냐, 내가 어떠한 무기를 가지고 내가 어떤 전략을 가지고 있느냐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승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이미 결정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 확정되었습니다. 영원한 승리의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왕이시며 우리의 전쟁을 승리로 인도하심을 기억하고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전투를 영광스러운 승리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의 임금께서 고난 가운데서 주님께 기도하실 때 주님께서 임금에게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야곱의 하나님께서 친히 임금님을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성소에서 임금님을 도우시고 시온에서 임금님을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임금님께서 바치는 모든 제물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임금님께서 올리는 번제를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임금님의 소원대로 주님께서 임금님께 모든 것을 허락하여 주시고 임금님의 계획대로 주님께서 임금님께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임금님의 승리를 소리 높여 기뻐하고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깃발을 높이 세워 승리를 기뻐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임금님의 모든 소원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나는 이제야 알았습니다. 주님께서는 기름을 부으신 왕에게 승리를 주시고 그 거룩한 하늘에서 왕에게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의 힘찬 오른손으로 왕에게 승리를 안겨주시는 분이심을 알았습니다. 어떤 이는 전차를 자랑하고 어떤 이는 기마를 자랑하지만 우리는 주 우리 하나님의 이름만을 자랑합니다. 대적들은 엎어지고 넘어지지만 우리는 일어나서 꿋꿋이 섭니다. 주님, 우리의 왕에게 승리를 안겨주십시오. 우리가 주님을 부를 때에 응답하여 주십시오. 왕이 큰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께서 왕에게 응답해 주시기를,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왕을 안전하게 지키시고 거룩한 산에서 원군을 보내주시며 시온에서 새 보급품을 보내주시기를, 왕의 예물에 감탄하시고 왕의 제물을 기쁘게 받으시기를, 왕이 소망하는 것을 허락하시고 왕의 계획들을 이루어 주시기를, 왕이 승리할 때 우리 지붕이 들썩이도록 함성지르며 깃발 들고 행렬을 이끌리라. 왕의 모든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그렇게 되리라. 도움이 오고 응답이 가까워져 모든 일이 잘 되리라. 전차를 반짝반짝 윤내는 이들, 군마를 손질하는 저들이 보이는가. 그러나 우리는 우리 하나님을 위해 화환을 만든다. 전차는 녹슬고 군마는 절름거리다 멈춰서지만 우리는 두 발로 서서 당당히 나서리라. 하나님, 왕에게 승리를 주소서. 우리가 부르짖는 날 응답하여 주소서.